럭키 비키.
럭키 비키.
뭐야?
누 유행, 유행한다고? 엠산, 엠산, 인산?
도쿄
Dead.
남미새, 여미새.
야, 취해.
멋이.
So cringe.
어, 처음 들었어. 우와, 재밌다.
네. 안녕하세요, 외국녀입니다. 한국 한별.
대만 K.
일본 사키.
미국 셜리.
음.
오늘도 저희가 모였습니다. 오늘은 슬랭에 대해서 대화를 해보려고 하는데, 슬랭이라는 게 또 은어?
네. 음.
은어라고 하잖아요. 순간 단어가 헷갈렸어요. 은어라고 하잖아요.
한국 사람 누구지?
<laughs> 은어가 좀 뭐 줄임말이거나 좀 쉽게 알아들을 수 없는 요즘 유행하는 말들.
음.
각 나라에 어떤 슬랭들이 있는지 한번 대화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한국이라기보다는 제가 자주 쓰는 은어를 먼저 말씀을 드려볼게요. 제가 평소에 자주 쓰는 말.
크?
그야?
크? 크야?
이지만 이런 사람을 싫어한다. 남미새, 여미새라고 아세요?
몰라. 처음 들었어.
몰라. 너 지금 써본 적 있어?
네, 저는 많이 씁니다. 남미새, 여미새. 이런 사람을 싫어해요, 제가.
하!
정답은?
이 사람한테도 갔다가 이 사람한테도 갔다가 저
<laughs>
바람둥이.
사람한테도 갔다가 아니야?
바람둥이.
좀 비슷합니다. 비슷합니다.
비슷한데 안, 아니라고?
네, 네, 비슷한데 아닙니다. 정답은요? 남미새는 남자에 미친
아,
아,
<laughs> 에에.
에에, 에에,
아,
여미새는 여자에 미친 에에.
에에.
에.
음,
아,
이 단어를 많이 사용해요. 욕을 할 때 사용합니다.
아, 그래, 진짜?
<laughs> 걔 남미새잖아. 걔 여미새잖아.
어, 어, 처음 들었어.
이렇게.
우와,
네.
음.
재밌다.
음.
내가 준비한 게 아닌데 그거랑 좀 비슷한 거 갑자기 생각나는데 pick me라는
네. Pick me?
삐미 삐미 삐미.
네, 그거 pick me, pick me girl. 그거는 그냥 여자한테 쓰는 건데 남자한테 너무 관심 받고 싶은 행동을 하면 그런가 봐.
네. 남미새 같은 느낌이군요. 아. <laughs>
다른 나라에 그런 비슷한 거 없어요?
비슷한 거 이런 거? 비슷한 거?
없으면 됐어요.
없어.
그런 단어는 있긴 한데 이런 여자면은 그 남자
그 귀여운 척하고 조금
남자 앞에서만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 대만에서는绿茶, 녹차,
뚜이차.
에?
녹차 같은 년.
왜 녹자야?
녹차 같은 년?
나도 모르겠어.
왜 녹차요? 초록색?
녹차 너무 좋아.
다 이렇게 얘기해.
녹차 같은 년. 이렇게.
绿绿茶婊.
<laughs> 어.
아, 이거랑 비슷한 말은 있어.
음.
일본도.
어.
똑같이 남자 앞에서만 이 귀여운 척하는 여자는 브리꼬라고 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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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브리 브리꼬.
근데 뜻은 없어, 브리꼬에.
음.
그냥 그런 사람을 브리꼬라고 해.
음.
저 여자 브리꼬 완전 브리꼬.
<laughs> 귀엽다.
브리또 브리또 같아.
어, 귀여운데?
브리또 브리또. 이건 나쁘지 않은데.
음.
나는 브리토야.
그래서 이런 때는 대만은 이런 슬랭 써요. 추, 추, 추.
추. 추.
저 여자 완전 남이 세잖아. True, true 이렇게.
음, 주.
어. 그거 어떻게 되면 영어의 true, T R U E, true.
음.
그 발음이 비슷해서
아, 비슷해요.
아, 주.
true, true.
음.
그래서 그걸 완전 긍정하다, 긍정하다, 동의하다. 그래서 추란, 어, 추란.
아, 아.
그러면 완전 동의, 완전 긍정한.
그 말에 동의한다.
어.
요새 일본에서는 한국에서도 작년인가 재작년에 체라는 말이 생, 생긴 건 아니지 좀 유행이 있었잖아.
아, 네. 최, 최.
그거를 일본에서는 지금 옷이라고 해.
음.
오시.
옷이. 옷이.
오시. 어?
응.
저 씨. 갑자기 이거.
원래는 이치오시라는 말이 있는데 그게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거, 뭐 사람, 뭐 아무거나 쓸 수 있는데 그 말을 줄여서 옷이라고 해요.
음.
음.
그래서 내 옷이는 누구누구야 막 이렇게. 응.
아, 내 옷이.
내 옷이.
아.
내 최.
내 옷이?
음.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아, 또 질문이야. 나 이 말은 진짜 맞추기 어려운데.
이제 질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언니들은 어제 갓생을 사셨나요? 혐생을 사셨나요?
컷.
갓는 고양이 같아서 갓생.
갓생.
무슨 뜻인지 몰라. 그냥 말하는 거예요.
뭔지 모르겠어.
<laughs>
<laughs> 아, 저는 이 말을 잘 쓰진 않는데 가끔씩 사용해요.
음.
갓생은 이제 완벽한 하루, 좋은 긍정적인 하루를.
아, 가시구나.
네. 그리고 혐생은 혐오스러운 하루, 좋지 않았던 하루. 이렇게 얘기해서 갓생, 혐생.
아.
저희 다 갓생 살아요. 이렇게. <laughs> 이럴 때 사용합니다.
어, 처음 들었어.
네.
나 이거 처음 듣는 거야.
긍정적인. 아예 처음 들어보세요?
그래서 만약에 하면 어, 어, 저 가생을 보냈다. 그건 내가 要去要去
야채?
야채?
어떡해. 부럽다!
진짜 확실해? 이런 느낌이야.
아.
확실한 거야? 이렇게 要确 원래 要确定 이렇게 하는데 그냥 줄임말로 要
음. 야채.
음.
确
야채. 야채.
야채?
응, 要确
야채.
도쿄주부츠!
여기다.
큐주.
야, 오타쿠야.
여기다 진짜. 확실해.
오타, 오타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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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이야.
확실히 여기야.
아, 맞아.
어, 진짜?
아, 맞아요?
오늘 제가 입고 온 이 티셔츠 보이십니까?
광고입니다.
한국에서도 엄청 인기 많았던 그 주술회전에 나오는 그 말인데 그 애니메이션 자체가 그 나쁜 악,
음,
악이나 뭐 약간 괴물 같은 걸 잡아.
음.
근데 그게 엄청 그 센 애들을 그거를 도큐주부츠라고 일본 말로 하는데 약간 자기 주위에 위험한 사람, 관계를 가지면 안 될 것 같은 사람, 그런 사람이 있을 때 쓰는 거야.
음,
아, 저
아.
아,
사람은 도큐주부츠니까 안 되겠다. 지, 같이 지내면 안 되겠다. 약간 이런 식으로.
아.
도큐 주부츠?
다른 사람들이 나를 도끼주부츠라고 생각 안 했으면 좋겠네.
<laughs> 그거는 모르지.
그건 모르지. 뭐가 웃길 때.
웃길 때.
I'm dying.
Dying.
음, 죽고 있어.
아, 음, 음, 너무 웃겨 죽겠다는
I'm,
아, 웃겨 죽겠다.
말이야.
아,
I'm dead도 할 수 있고 I'm dying 할 수 있고 근데 나는 dead 그냥 그것만 할 수 있고 die는 안 돼요.
die로 하면 안 되나?
미국 거 보는 줄 모르겠는데 가끔은 여기 skull 이모지 나오 쓰잖아요. Dead 말고 그냥 그거만
하나만.
아,
쓰고 그거
음.
아. 저는 또 질문을 해볼게요.
아, 자, 제발 질문 좀
아,
질문에
저는 낄낄빠빠를 잘하는 사람인가요?
띠띠빵빵?
맞아요.
어, 진짜요?
어, 맞아, 맞아, 맞아.
네?
어, 언니들은 뭔지 아시는 거예요?
응, 응, 그건 알지.
맞아요.
몰라.
오.
뭐야?
<laughs> 낄 때 끼고 빠질 때 빠지는 치고 빠지고를 잘하는 낄끼빠빠.
그래서
저는 이런 사람을 좋아합니다. <laughs> 네.
예를 들어서 <laughs> 난 진짜 이해 안 어.
예를 들어서 오늘 여자들끼리 파티를 하기로 했는데 남자애가 아, 얘가 좀 얘가 이상한가? 여튼 여자들끼리 파티하는 날인데 남자애가 나도 가도 돼. 그래서 아, 낄 때 끼고 빠질 때 빠져 이렇게 말을 하는 네, 낄끼빠빠 좀 해 이렇게.
아,
응,
그래서 한별이 이런 상황이 있습니다. 여자끼리 모임인데 갑자기 남자 끼려고 하니까 난 대만 그런 말이 있어.
네. 음.
很解, 很解.
뭔지에?
흥치.
뭐 하는 말이라 하는 행동?
네.
다른 사람은 약간 좀 어, 어, 거부하는 그런
거부한.
음, 음,
약간 쟤는 눈치 없, 없고 분위기 갑자기 다 식어버리는 이런
아.
음, 음, 음.
어, 他真的很解. 얘는 진짜 很解.
아니 케이언이 준비한 거 어떻게 한별이 거랑 엄청 연결
어. 그러니까 연결돼. 요새 일본에서는 너무 좋아할 때. Big love.
아, 짜증나. 짜증나, 짜증나, 짜증.
Big love?
Big love
어, 그렇게 써. 요새 사람들은.
오.
선생님 근데 옷이도 옷이.
Big love.
Big love. 똑같네.
네.
어, 귀여워.
자주 씁니다.
귀여워.
난 너를 big love 해.
네.
이렇게.
네?
절레 절레.
그런 거 뭐 so cringe
Cringe.
Cringe?
cringe cringe
음.
Cringe.
이런 약간 이런 오글거린 거.
Big love.
근데 근데 약간 그 어글 어글 만약에 언니가 하면 귀여운데 근데 <laughs> 남자가 저한테 했으면
어글 어글. <laughs>
so cringe.
자연스럽게 이게 나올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laughs>
저 질문해.
또 질문 한번 해볼까요?
짜증나.
아, 근데 이건 다 아실 것 같아요. 요즘 유행하는 럭키 비키.
난 몰라. 난 모르. 럭키 비키?
뭐야?
유행, 유행한다고?
몰라.
네.
젊은 애들만 유행한다.
럭키 비키.
난 몰라.
럭키 비키잖아. 아, 이게 원형적 사고라고 하는데요. 장원영이 되게 긍정적이잖아요.
음. 음.
뭘 해도 긍정적이게 생각하고 부정적일 수 있는데 긍정적이게 생각하게 되는 그런 걸 럭키 비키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늦어서
음.
엄청 급하게 택시를 타고 갔어요. 음. 근데 그러면은 짜증나는 상황이잖아요.
음,
근데 이걸 무조건 긍정적이게 만들기 위해서 내가 늦잠을 잤기 때문에 택시를 타서 편하게 가는 거잖아? 완전 럭키 비키잖아?
아,
이렇게 계속 말도 안 되는데 그냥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합리화.
지금 너무 더워서 아, 짜증나 이러는데 아니야, 지금 에어컨이 안 켜져 있어서 우리 말소리가 더 잘 들리잖아 막 이런 <laughs> 진짜 이런 거.
그냥 마인드, 그냥 마인드.
네, 마인드를 이제 긍정적이란 네, 럭키 비키.
긍정적인 마인드.
<laughs> 네, 럭키.
Cringe.
대만 요즘에 이거를 많이 써. M산?
M산?
M산? M산? M산? M산?
M자!
M.
아, M M자
M자 탈모.
M자.
탈모? 이거 원래 영어로 You know what I'm saying? 그 너무 빨리 말해.
아,
줄임말.
<laughs> 너무 억지로.
아, 진짜요?
억지로. 그래서 내가 뭐라 말하는지 알아?
오.
아니냐고 이렇게 얘기할 때는 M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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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산.
오. 살짝 약 올릴 때 쓰는 거죠.
약간 좀 짜증나게 쓰는 것 같아.
아,
그래서 내가 설명해주고 그 얘는 계속 뭘 얘기하니까 M산?
진짜요?
M산? M산? 이렇게.
아, 이거 커플들끼리 싸울 때 많이 쓸 것 같아요.
아, 그럼 짜증날 것 같아.
M산?
와!
다 같이 우리 갸르피 하자.
갸루피?
갸르피!
계속 나오잖아 이거는. 처음부터 끝까지 이거는.
네, 원래 갸르피 쓰잖아.
네.
근데 이거 너무 자주 쓰니까 사람들이 말을 줄여가지고 갸르피가 됐어.
아, 갸피.
갸르피.
괴롭히.
많이 많이 안 줄였네요.
한 글자가 없어졌네요.
많이 안, 안 줄였네.
갸루.
야피로 해야 되는 거야. 야피.
갸피.
갸피.
까피.
야피 더 줄임.
까피. Cringe. 지금까지 좀 부정적인 거 많이 했는데 이거 좋은 뜻으로 ate.
A.
Ate.
에이?
먹었다.
응.
Ate. Eat. 무슨 뜻인 것 같아요? She ate. They ate.
뭔가 얘가
살 빠졌다.
No. 살 빠짐.
뭐 하면서 뭐 할 때는 너무 잘한다.
맞아요.
오.
네. 뭐 할 때 너무 잘했다. 그래서 퍼포먼스 볼 때 사람들 많이 써요.
응.
나는 경기할 때 봤나 봐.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씹어
음.
너무 씹어 먹었다?
먹었다.
그래?
오.
오, 멋있다.
그래서 춤추는 사람도 뭐 영상이나 퍼포먼스 보면 oh, they ate, she ate, you ate.
이거는 좀 외우기 쉽다.
음.
어, 어.
응.
A. 이렇게 하면 돼.
짜증, 짜증 내지 마세요. 짜증.
짜증, 짜증난 말 아니야.
이거 좋은, 좋은 뜻이야.
좋은 뜻이야.
네.
나는 끝.
제가 준비한 것도 이제 마지막인데요. 저희한테 필요한 이건 다 아시겠죠? 조댓구알 부탁드려요.
그건 알지.
그쵸?
뭐?
조댓구알 부탁드려요.
몰라. 난 몰라.
외국녀 조댓구알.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알리.
지금까지 외국녀였습니다. 안녕!
그런 말 진짜 완전 cringe야.